아, 찜통이네? 찜 쪄지겠는데? 선지 진짜 많이 들었네.
잘 먹어도 줄지 않네.
어, 아니 선지 왜 자꾸 불어나. <laughs> 음, 역시 이거 어, 이거 너무 심했는데? 튀김 먹어보자. 음. 아니 뭐 하냐 지금.
막걸리, 막걸리.
정신 차려라. 아, 벌써 시장이네. 주차장 나오자마자 시작되는 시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부산이 아닙니다. 여기는 남창이라는 곳이고 남창 옹기종기 시장입니다. 뭔가 옹기종기 모여있는 느낌인데? 어, 잠깐만. <gasps> 진짜 넓은데? 시장이 진짜 크네, 생각보다. 여기는 뭐가 너무 좋다. 뭔가 딱 정리되어 있는 느낌인데? 미꾸라지다. 어허, 어, 활기 넘치네. 지금은 배고파서 활기가 없습니다. 일단 소국밥을 먹어보러 가보려고 합니다. 어, 여기 줄 되게 많다고 하던데 아침이라서 없나?
들어가 보자.
손님이 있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시원해.
에어컨 바로 밑에. 진짜 제일 시원하다.
메뉴가.
내가 다 못 먹는 거네? 소머리국밥 먹을게. 선지 먹을 거야?
아, 난 선지국밥.
이분이 저희 선지국밥 하나랑 소머리국밥 하나 주세요. 아, 근데 내 태어나서 처음 먹는 소머리국밥이거든. 지금 약간 설레는데 약간 무섭기도 하고. 감사합니다.
음.
나는 입이 너무 짧아가지고 음식들이 야. <laughs> 뭐 먹는 게 있어? 없지? 매, 매너나.
어, 나왔다.
나.
감사합니다.
네.
어, 지글지글인데?
맛있겠네. 오, 간마늘이 생걸로 들어있네. 고기도 많다. 몇 개 줘도 되나?
어, 저, 나 저 환영이지.
<laughs> 속껍데기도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음, 뭐 이 정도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잠깐만. 마지막 하나만 더 줄게. 이거 먹는 거.
그 뭘 먹어?
아니다, 아니다, 먹을 수 있다. 아니, 나 진짜 껍데기 몇 개밖에 안 준 건데. 고기가 많다.
어, 이거 선지 봐라. 싱싱해 보인다.
아, 아, 시장국밥의 맛이다, 뭔가.
어때?
근데 마늘 맛이 많이 난다. 맛있어?
확실히 근데 마늘 맛이 많이 나네.
어, 근데 마늘이 비린 맛을 잡아주는 것 같기도 한데?
어, 푸짐하고. 깔끔하네.
뭔가 국밥인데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 난다.
밥을 말아볼까?
어떡해.
우와. 몇 개 먹으려면 이거 넣, 넣어준다 먹어야 돼.
음.
소머리 고기는 어때? 괜찮아?
음, 근데 진짜 소고기랑 다른 맛이긴 하네.
쫄깃쫄깃하지?
쫄깃하고 너무 신선하다. 너무 소맛이다. <laughs> 엄청 신선한 소맛이다.
응.
한 줄 요약. 음. 네, 선지 진짜 많이 들었네.
양이 많네. 잘 먹어도 줄지 않네.
어, 아니 선지 왜 자꾸 불어나. <laughs> 음, 이 맛이야. 물 좀 갖고 올까? 어, 시원해. 어, 여기 온도차 진짜 심하다. 여기 지금 냉장고, 냉장고.
밖에 나가기 싫은데.
음.
혹시 온누리 상품권 돼요? 안 해요?
시장에도 오늘이 되던가요? 아, 돼요?
아, 다 돼요? 아, 그렇구나.
아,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와, 찜, 찜통이네? 찜 쪄지겠는데?
아, 배도 든든히 채웠고.
와, 근데 진짜 배, 음, 구경해보자.
구경을 한번 해볼까, 구경?
아, 이제 좀 뭔가 살 것 같은 느낌이. 와, 진짜 덥다. 이 햇빛 진짜 장난 아니다. 장사하시는 분들 진짜 덥겠다.
진짜.
어디 가지? 저게 뭐야?
여주. 여주 몰라?
요즘 몰라.
당뇨에 좋은 거 여주.
아, 진짜? 처음 보네? 도너츠도 있네? 찹쌀 도너츠 하나 먹을래? 먹고 싶은 거 있어? 찹쌀 도너츠, 아, 이거?
나 이거?
이거 세 개랑요. 요거 두 개랑 요거 하나랑 이렇게 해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기서 먹자.
아, 와, 덥다. 뭐 줄까? 이거? 어, 이런 거 좋아해? 맛있어? 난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거야.
맛있다.
음, 역시 이거 맛있다.
서비스 줘봐, 서비스.
맛있어?
어, 뜨거워. 오, 진짜 뜨겁다.
응, 뜨거워. 뭐야?
이거 뭐 찹쌀.
음, 너무 덥다. 아, 더워. 이거 너무 심했는데? 튀김 먹어보자. 오징어 먹고 싶다. 네, 어서오세요. 오징어 세 개 먹고 가도 돼요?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서서 먹는 오티.
음, 아야. 역시 갓 튀긴 게 맛있지. 한 입 먹어줘. 한 입이지, 한 입. 뭐하냐? 필드 튀기가. 아니, 뭐하냐, 이거.
음.
<laughs> 나 먹고 싶어. 다시 조립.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쉽게 먹자.
맛있게 작은 걸 하나 사가지고 나눠 먹을까?
그래.
안녕하세요. 쉽게 작은 거 하나 주세요.
아, 이게 작은 거야?
종이컵은 안 필요하세요? 아, 두 개만 주세요.
아, 종이컵 더 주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작은 거라고?
와, 이렇게 주신다고? 어디서 먹지?
또 사이로 가자. 삼천 치고는 크다. 목 좀 축이다.
<laughs> 와, 시원해.
아,
음.
리셋.
이거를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하나 먹고 먹고 이렇게 하면 리셋 되겠다.
먹거리는 가운데 몰려있네.
어, 뭐, 저 가운데 쪽으로 가볼까? 여기는 뭐 하시지?
뭔가 막걸리 맛있어 보이는데?
막걸리?
남창이 그 막걸리가 유명하다 했거든.
남창 막걸리가 유명하대?
응. 나 막걸리 한 번 먹어도 되나?
막걸리를? <laughs> 누가 운전하냐?
부추전이래. 여기요.
<laughs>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부추전이랑 여기 남창 막걸리 있나요?
아니, 명주.
명주는 또 뭐, 뭐죠?
명주 막걸리.
더 맛있어.
그거 맛있다고?
다 맛있어. 네.
아, 진짜요?
<laughs> 부, 네, 하나하고 부추전 하나하고 주세요.
예. 남창 막걸리 먹고 싶었는데. 그 부추전이 얼마예요? 오천 원이에요? 아, 이만 원이 오천 원인데?
진짜로?
어.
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기 남창 막걸리 시식하던데,
아, 진짜? 맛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laughs> 비교해봐.
어, 비교를 해봐야 되겠어.
어.
여기서 뭐가 더 맛있는지 한번 먹어봐야 되겠어.
맛있으면 사가면 되지. 어, 난 집에서 먹어야겠다. 수박도 사갈까? 뭔가 맛있어 보이네.
어?
아, 어, 감사합니다.
아, 서비스인가 봤어.
음, 어떡해.
서비스를 줬어, 갑자기.
<laughs> 너무 쳐다봤나? <laughs> 아니, 아까 너무 맛있게 드셔가지고 쳐다보고 있었네.
아, 나왔다.
어, 나도. 아, 감사합니다.
먼저, 먼저 드시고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 음.
하나, 하나. 아, 감사합니다. 오, 시원, 진짜 시원하다.
아, 진짜?
응.
아, 그 술 말고 음료수 같은 거 없어요?
콜라 사이다.
아, 있어요? 네. 콜라 하나만 주세요.
여기다 콜라 마셔.
<laughs> 무서운데 좀?
따라주세요. 와, 진짜 시원하다.
음, 난 콜라를 먹겠습니다. 이거 뭔가 사약인데. <laughs> 잘 먹겠습니다.
진짜.
아니, 오천 원인데 해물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와, 맛있다.
고추 진짜 많다. 음.
아, 진짜 시원하다.
<laughs> 질질이네, 질질.
그러니까 부산이에요, 부산.
어, 나는 반일동 여기 시장 잘하는 친구니까
아, 놀러 오셨구나.
음.
만나가지고 남창 막걸리 사준다 그래가지고 왔거든.
아,
아.
옹천 막걸리.
웅촌 막걸리. 웅촌은 양산 웅촌 아닙니까? 맞죠?
아, 아니. 아, 울주예요?
웅촌리?
아, 울주군이에요?
울산, 아, 울주에.
아, 그래요? 아, 울주 거긴 하네.
아, 웅촌리.
울산하고 태화로 꽁초 막걸리.
어. 아,
그냥 부산에서는 생타.
어.
생타.
생각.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어르신들이랑 얘기하면서 뭔가 맛있네.
어, 뭔가 <laughs> 술 친, 술 친구는 게.
<laughs> 어, 취하는 느낌이다. 근데 약간 취하는데.
아, <laughs> 진짜.
<laughs>
다 먹지 않아가지고 얼굴. <laughs> 눈 초점 아니야, 초점.
막걸리, 막걸리.
정신 차려라.
아, 좀, 좀, 좀 더 주라 그래.
<laughs> 정신 차려라.
짠.
아, 콜라 먹었더니 배가 부풀고 있는데?
괜찮다.
<laughs> 야, 괜찮다, 먹었는데. <laughs>
네.
그만 먹도록 해요. 아, 잘 먹었다. 나 수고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와, 배부르다. 많이 먹었다.
와, 핑 도네.
어, 진짜?
부추전에 막걸리 진짜 맛있긴 하다.
어, 맛있어.
어.
와, 부추 진짜 많이 들었다.
가격도 오천 원이면.
어. 아, 근데 너무 더워서 돌아다니지 못하겠다, 맞지?
음.
시장은 여기 끝인 것 같은데? 더워가지고 힘, 힘이 많이 빠졌다, 지금.
어. 막걸리 시식이나 한번 해볼까?
어딨어?
막걸리 한 병 천삼백 원. 안녕하세요. 아, 저만 한 잔만 주시면 돼요. 막걸리에 와인 마시듯이 이렇게 흔들어서 <laughs> 사실 약간 웅촌 그거보다는 더 부드럽다, 이게.
이상한 거 하고 있어. <laughs> 부드러워?
예, 맞네.
아, 깔끔해요.
한 병 사갈래.
<laughs> 사갈래?
응.
알겠어. 이거 한 병 좀 주세요.
한 병 되겠다. 두 병 주세요.
아니, 두 병 살 돈이 없다.
돈 없어? 한 병 주세요.
아, 아, 네.
응.
<laughs> 잔돈이 없어.
잔돈이 없는 거겠지.
가세요.
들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가세요. 와, 더워. <laughs> 잠깐만. 잠깐 봐봐.
어디 가는데?
<laughs> 잠깐만.
오늘
아니, 나는 더위를 안 타거든, 이렇게까지. <laughs> 와, 진짜 덥다.
코팅에 땀 뭔데?
<laughs> 아, 더 보고 싶었는데 지금 너무 더워가지고 지금 두 시간째 돌긴 하는데. 아, 더 이상 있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지금. <laughs> 몇 도지, 지금? 삼십육 도?
진짜 찜통입니다, 찜통.
아, 지금 찜통이라 할 말을 잃었다.
다음 시장 투어는 좀 선선할 때 나온다 해라.
음, 다음 시장 투어는 조금 선선할 때 나와야 할 것 같아요. 그래야 제대로 된 수-, 시장 투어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진짜 너무 더워가지고 이만큼만 <laughs> 보고 가야 할 것 같아요.
응.
그럼 여러분 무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하게 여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아, 더워!